만도린으로 연주되는 모래시계 드라마 주제곡인데 너무 좋다. 어제 이태원 압사, 할로윈 압사 사건을 금방 봤어요. 잘 수습되기를 기원하고 희생자들 기리면서 자, 밥을 먹어야 됩니다. 늦었지만 자, 어제 먹은 뼈해장국을 뼈와 육수를 남겨왔어요. 너무 짜서 저는 짜게 먹는 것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소스처럼만, 이게 짭짤한 건 소스처럼만 딱딱 찍어 먹는 게 좋더라. 자, 그래서 이거를 겨울 보양 대비 육수를 내는 이런 실을 찾으려 했더니 저렇게 있지 뭐야. 장갑 하얀 부분, 좀 깨끗한 부분. 근데 실은 아주 약해요. 근데 그 사이에 고무줄 실은 질기니까 고무줄 실을 썼습니다. 실의 끝은 항상 챙겨놓고요. 좀 이따가 육수가 끓으면 딱 빼서 말려놓고 또 끓이고 말려놓고 끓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상하지 않게 여러 번 우리면서 나중에 사가지면은 그 씹어도 먹을 수 있는 이런 요 정도 양이면 겨울 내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줄이 끊어지지 않게 잘 하면. 자, 고구마를 이만큼 얇게 잘 익게 썰어놓고 원하면 두껍게 해서 바삭바삭 아삭아삭하게 먹어도 돼요. 자, 이거 야채 당근을 혼자 먹었다. 아주 간편한 깍둑 썰기, 아니 다지기. 영양이 골고루 나눠진다고. 자, 이렇게 오늘의 식사는 맞아.
쌀 한 줌은 장작 한 밥그릇과 같다. 알겠죠? 탄수화물, 빨리 소화되는 탄수화물, 조금 천천히 소화되는 탄수화물, 그것을 덜 익히면은 더 천천히 또 소화, 타는 탄수화물, 알겠죠? 장작이에요. 임플란트는 권하지 않습니다. 자기 이빨이 더 좋아요. 차라리 브릿지 같은 걸 권해요. 브릿지. 이빨을 걸쳐서 다리처럼 이렇게 이빨을 보호하고 이빨의 뿌리를 스스로 재생할 수 있는 쪽으로 연구하는, 기다리는. 저 잘 끊어지는 실타래는 나중에 뭘로 써야 될까? 고무줄 실은 좋아요, 아주.